최근 경기도와 대전에서 홍역 환자가 발생했는데요. 전염성이 높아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홍역은 예방주사 한 번으로 구십삼 퍼센트 막을 수 있습니다. 박천영 기자입니다.
RNA 바이러스 감염으로 발병하는 홍역은 전염성이 매우 강합니다. 기침이나 재채기, 침을 통해 전염되고 특히 공기로도 전파될 수 있습니다. 환자와 접촉할 경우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발병합니다. 홍역은 예방접종을 한 번만 해도 구십삼 퍼센트의 효과가 있는데요. 세계보건기구 권고에 따라 우리나라는 일 인당 이 회 실시하고 있습니다. 생후 십이 개월에서 십오 개월 사이, 만 사 세에서 육 세 사이에 한 번 이렇게 두 번을 접종하면 되는데 유행 지역에 있을 경우 시기보다 앞당겨 접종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두 번의 예방주사는 사 주 정도의 간격을 두고 맞으면 됩니다. 현재 영유아 보육료, 암 환자 의료비 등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주소지의 관할 관공서를 찾아가야 합니다. 노약자나 환자, 장애인 등은 신청을 위해 주소지까지 이동해야 하는 불편함을 겪습니다. 내년 이월부터는 전국 주민센터 또는 보건소 어디에나 서비스 신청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아이돌봄 서비스, 영유아 보육료 지원 신청은 전국 주민센터에서, 희귀질환자 의료비와 암환자 의료비 지원 신청은 전국 보건소에서 할 수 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지자체를 옮겨 이사할 경우 이전 지역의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사용할 수 없는 곳이 있는데요. 세종시를 포함한 전국 쉰한 개 지자체가 이에 해당됩니다. 그런데 오는 구월부터는 관련 조례가 개정돼 전국 모든 지역에서 타 지역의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우리나라에서 제주도 일부 지역에서만 자라던 빌레나무가 서울의 한 초등학교 교실로 옮겨졌습니다. 빌레나무는 미세먼지를 잡는 착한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환경부 국립생물자원관이 지난해 팔월부터 서울 삼양초등학교 두 개 반에 빌레나무 오백 그루를 제공했습니다. 결과가 어땠을까요? 초미세먼지 농도는 다른 교실보다 이십 퍼센트 낮아졌고 습도는 일, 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특히 학생들의 만족도가 구십이 점 칠 퍼센트로 매우 높았습니다. 국립생물자원관은 이달부터 어린이집으로 보급 시범 사업을 확대하고 실내 공기질 개선 효과가 우수한 우리 식물을 지속적으로 탐색해 보급 사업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. 더 뉴스 박천영입니다.